총 견적으로 들어간 게 대충 한 정도였었거든요. 과연 어느 정도의 견적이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왜 이렇게 오늘 예쁘세요? 오, 우리 바풀이. 저희 오늘 바풀이의 마지막 진짜 리얼 찐 막, 그래서 약간 바풀이한테 예의를 갖추고자 신경 좀 썼습니다, 옷차림에. 네, 바풀이. 자, 상태가 영 좋지 않죠? 더럽습니다. 안 추우세요? 어우, 내가 다 춥네요. K버스. 야, 뭐 신차야? 디스플레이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록스타입니다.
와이프입니다.
오늘의 카와 함께하는 프로젝트용 시즌3 i40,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정말 많은 작업을 했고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 이제는 진짜 마지막으로 보내줘야 될 때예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만나지 마. Yes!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신청자분들의 사연 거의 지금 5,000명 이상의 사연을 읽고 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신청의 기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다 보시고 밑에 댓글에 있는 링크에서 이 바풀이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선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거예요. 물론 제세공과금이 붙습니다. 그건 저의 관할이 아니기 때문에. 차를 공짜로 준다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제 스타일대로만 했으면 오히려 더 마이너하게 갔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분들의 부담이 좀 컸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오늘의 카와 함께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대중적인 것들을 많이 작업을 했거든요. 불편할 수는 있어요. 솔직히 이 차가 편하게 타고 다닐 수 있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우리 바풀이가 차고가 낮아요. 좀 이렇게 방지턱이나 이런 거 넘을 때, 그리고 이런 지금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요 정도는 괜찮아요. 상관없습니다. 상관없는데 정말 이제 급격하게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거나 플라스틱 방지턱 있잖아요. 얇고 살짝 높은 플라스틱 방지턱을 만나면 거북이가 되셔야 됩니다. 아, 요런 거 괜찮아요. 어지간한 지하 주차장 다 괜찮은데 급격하게 내려가는 데에서는 배가 걸릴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 앞에 이런 플라스틱 방지턱 넘을 때는 매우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 프론트가 이렇게 딱 넘고 내려갈 때 배에 닿을 수 있어요. 뒤에 넘을 때도 천천히 다녀야 되는 게 간섭이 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옆자리에 동승자가 타고 있는데 갑자기 이상한 윽 하고 소리가 난다. 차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가시는 게 좋다. 프론트 쪽에서도 간섭이 나요. 갑자기 밑으로 훅 하고 꺼지는 구간 있잖아요. 훅 하고 꺼지면서 차체가 한번 이렇게 쇼크를 쿵 하고 눌러주면서 그때 슥 하고 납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런 지하주차장 내려올 때 뭐 앞쪽에가 걸릴 것 같다 이런 데서 전혀 걱정 없습니다. 그냥 막 가셔도 되고 배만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옆으로 타면은 잘 나요.
이런 소리, 이런 소리, 이런 소리, 이런 소리, 이런 소리. 방지턱을 만났다. 아, 난 거북이다. 근데 요런 플라스틱 방지턱만 그러지 그냥 일반 도로에 있는 방지턱은 또 괜찮거든요. 무슨 소리냐면 정확히 타이어랑 휠 하우스 커버가 닿는 소리예요. 타이어가 굉장히 단단한 고무잖아요. 그 플라스틱 휠 하우스 커버에 닿는다고 해서 크게 손상이 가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멋있게 타고 다닐 수 있는 패밀리 와곤 한 대. 정말 이 차를 오랫동안 소중하게 잘 타주실 분을 뽑는 것 또한 저희의 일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다 확인하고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얘는 튜닝만 하러 돌아다닌 것 같아.
네, 여기 지금 한 4,000, 5,000km 다닌 그 키로수는 다 그냥 작업하러 간 거예요.
사실 누가 차 하나 받아서 일주일에 하나씩 하진 않잖아. 이렇게까지 만들어 온 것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그지?
이제 됐다, 그만하고 싶다, 이제 보내줘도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질 때마다 다그쳐줬던 오늘의 카 감사드립니다. 계속 더 하래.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계속 하래요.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생각하니까 좀 아쉽긴 하다. 난 캔 차박도 좀 해보고 싶었는데. 워낙 그런 거 안 좋아하셔가지고.
할 수 있어. 데리고 가면 되지. 그러면은 오이랑 바풀이를 같이 가져가서 오이 쌈밥을 해먹자.
뭘 더 시간이 있었으면 더 할 만한 게 있었을까?
<laughs> 아이고요.
천장.
천장이요. 난 까맣게 하고 싶어요. 블랙 알칸테라로 여기 딱 이렇게 베이지색으로 있는 부분을 다 없애고 싶었어요, 사실은. 뭐 시간만 된다면 여기 대시보드도 이렇게 좀 여기 더러운 부분들 좀 있으니까 염색도 좀 하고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아쉬운 부분이 많죠. 진짜 뭐 1년, 2년 막 이렇게 작업을 해도 나중에 이제 보낼 때 되면은 아쉬움이 남지 않겠습니까? 하나하나 다 따지고 보면은 너무너무 아쉬운 부분들이 많죠.
브레이크도 했네.
쇼크도 했네. 뭐 사실 많은 업체분들께서 도와주셨지만 그래도 그에 준하는 견적을 딱 내봤을 때 요 정상적인 총 견적으로 들어간 게 대충 한 정도였었거든요. 추워요. 너무 춥습니다. 아, 예, 어젯밤에 눈이 내려가지고 우리 바풀이 눈을 맞게 됐습니다. 세차를 하고 나서 지하 주차장에 계속 봉인했어요. 한 번도 안 탔어요. 건네드릴 때 다시 한번 시동 킬라 그랬는데 아, 하필이면 또 오늘 눈이 와버렸네요. 그래서 우리 바풀이 눈을 맞았습니다. 짠!
아, 이뻐라.
네, 이렇게 저희 바풀이 약 6개월에 걸친 빌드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촬영한 컨텐츠가 이번 영상까지 해서 총 14개가 나왔습니다. 작업 하나당 하나씩이라고 쳐도 13가지 정도의 작업이 된 거죠. 그러면은 바로 저희 우리 바풀이한테 어떤 작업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다 기억을 못해서 여기에 적어놨거든요. 과연 어느 정도의 견적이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i40 2.0 GDI 가솔린 모델입니다. 10만 4천 킬로였고요. 차량 가격이 970만 원이었습니다. 일단 가져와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메인터넌스 정비를 한번 싹 했죠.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점화 플러그, 점화 코일, water pump 겉펠트 세트, 엔진 mount, 미션 mount, stabilizer bushing, 그리고 throttle body cleaning까지 해서 정비비는 200만 원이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튜닝에 착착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첫 번째 튜닝, ambient light, 선루프, 대시보드, 그리고 시트 밑에 풋등까지 작업을 해서 100만 원짜리. 그 다음에 i40를 오랫동안 타오신 i40 장인분, 오일마켓 사장님, 그 사장님이 paddle shift 장착해주시고 무게감 좀 주려고 작업도 해주시고 크루즈도 살려주시고 해가지고 작업을 해주셨는데, 요거는 그 분이 가지고 계셨던 parts들로 작업을 한 거라서 가격 추산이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순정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얘가 거의 이제 깡통 수준의 trim이라서 빠져있는 게 많았어요. 그래서 전동 시트와 전동 트렁크 작업을 했습니다. 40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맥스 RPM에서 인산철 배터리를 장착을 했습니다. 요거 69만 원. 네오테크의 4P 브레이크 캘리퍼와 355mm two-piece 디스크 로터 135만 원. 거기에 앞에 5mm 뒤에 15mm spacer를 장착을 했거든요. 22만 원. 그 다음 QR 커스텀에서 실내 염색 싹 했죠. 두 번의 작업을 통해서 깔맞춤을 아주 예쁘게 했습니다. 600만 원. 그 다음 데이랩에서 타이니봇 wrapping지 Gloss British Racing Green으로 wrapping을 했습니다. 250만 원. 그 다음에 세나스 레이싱에서 쇼크를 장착을 했습니다. 서스펜션 basic trim으로 해서 일체형 coilover 170만 원. 그 다음에 이 휠 장착을 했죠. 아사의 ST4, 조금 이제 연식이 오래됐지만 아사라는 굴지의 국내 기업에서 나온 휠이라서 지금 이 포티에 잘 어울릴 거라고 판단이 돼서 작업을 했습니다. 요 휠이랑 휠 복원 컬러를 좀 바꿨죠. 총 78만 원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넥센의 엔페라 슈프림 235 4018 타이어를 구매를 했습니다. 방문 장착까지 해가지고 66만 원 들었고요. 카투 오디오에서 안드로이드 오토와 오디오 시스템을 작업을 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는 저희가 알리에서 별도로 구매를 했고, 요 시공 다 합쳐가지고 한 400만 원 정도. 그 다음 카넥트에서 에이펙스 GN950 tinting, 어제 영상이 올라갔죠. 거기에 생활 PPF까지 더해서 310만 원에, 그 이외에 저희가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요 안에 장착을 시켜 놓은 게 있어요. 블랙박스, 만도의 HMX10 QHD 2채널 블랙박스, LED 라이트, 애프터블로우, 오키, 요런 것들이 좀 안에 장착이 돼 있어요. 요거는 순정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때 같이 장착을 했었던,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총 작업을 한 용품을 제외했습니다. 안에 블랙박스나 이런 용품을 제외하고 순수하게 작업이 들어간 작업비는 대략 2,800만 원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엄청나죠? 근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샵에서 이제 공지를 받은 가격이고, 사실 요거는 차종이라든가 아니면 작업의 부위라든가 이런 이벤트 상황에 따라서 충분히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와, <laughs> 뭐야 이거? 갑자기 오, 갑자기 포르쉐들이 오 기지린다. 오, 씨 깜짝이야. 이거 뭐냐 이거? 몰라 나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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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감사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워크샵이요? 기가 막힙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 깜짝 놀랐네요. 갑자기 막 포르쉐들이 쫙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지금 저희는 마지막으로 어떤 작업을 하러 가느냐, 보내야 될 때가 됐잖아요. 깨끗해질 필요가 있다. 여러분, 여기 지금 가차 개포동이거든요. 몰랐는데 저희 지금 바풀이 wrapping했던 데이랩 있잖아요. 데이랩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바로 옆에. 아, 그리고 지금 저희 바풀이 지금 <laughs> 제 생각에는 제가 지금 한 13년 정도 됐거든요, 태어난 지가. 엔진룸 안에서 본넷 안쪽을 닦는 건 처음일 것 같아요. 지금 장난 아닌데 이거? <laughs> 헉. 여러분, 원래 지금 요 상태거든요. 요 상태. 이거 이게 이거 손으로 하면 지워지지도 않는 거네? 헐. 근데 지금 이게 지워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 대박. <gasps> 지워졌어.
아, 이런 색이었구나. 원래 흰색이구나, 본네트.
아, 그러니까 바풀이죠.
뭐 하는 건데?
<laughs> 오, 네. 전 이게 더 궁금했어요, 사실. 오, 대박. 오, 대박. 불도 들어와. 차가 얼마나 더러운지 한번. 이미 세차를 좀 안 하시는 분이라 가지고 이미 좀 많이 썩었습니다, 여기. 여기도 엄청 더러워요, 지금. 밤에 안 보일 것 같은데 잘도 다니셨네요. 와, 씨. 거의 막 회색 차가 됐는데? 이 차를 오늘, 어휴, 뒤에가 좀 상당하네요. 지금 실제 출장 세차를 하듯이 저 차량만 가지고 해주신다고 하니까, 오, 진짜 궁금하네요, 저. 항상 궁금했던 부분입니다. Waterless 출장 세차로 이제 진행이 됐을 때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야, 이거 아까 그 차 맞나요? 오, 깨끗해.
우와, 대박.
진짜 그 더러웠던 게 하나도 없어졌네? 요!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제가 사실 오늘은 좀 짧게 촬영한다고 이 과정들을 보지는 못했잖아요. 근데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나중에라도 제가 해보거나 뭐 이런 게 좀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아, 진짜요? 네. <laughs> 가차에 한번 취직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오. 와. 이건 그냥 딱 봐도 겁나 깨끗해졌다, 진짜.
오빠 다 밥풀 세차해준 적 있어, 한 번? 이라도? 난 내 손으로 해준 적이 없는데?
자기 손으로 안 했지, 내 손으로 했으니까.
했어?
아, 했지. <laughs> 근데 wrapping하고 진짜 나 이거 세차한 거 딱 한 번이었던 것 같아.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사실 저희가 이런저런 바풀이 작업도 하고 또 바풀이만 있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그래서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러다 보면은 제가 진짜 손으로 세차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퇴근하고 들어가면은 막 지쳐 쓰러져가지고 자기 바쁘고 세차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 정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꼭 한번 이제 체험을 해보고 싶어요. 사실 출장 세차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인식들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 맞아.
제가 직접 한번 체험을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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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Try, try, try. 우리 또 바풀이를 가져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작은 선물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지금 뭐 장착을 하거나 뭐 설치를 하거나 이렇게 하진 않을 거예요. 이거는 가져가시는 분들한테 그대로 다 드릴 거고, 가져가시는 바풀의 주인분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촉촉촉 일단 DUB 대시보드 커버입니다. 블랙 컬러의 i40 전용 대시보드 커버입니다.
오.
햇빛이 좀 많이 내리쬐면은 실내의 그 대시보드가 그 유리에 비쳐가지고 시야를 방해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깔아도 좋고 좀 깔끔하게. 이게 그 주차 번호판이거든요. 짠! 예쁘죠? 메탈이에요, 메탈. 각인을 시켜주시는데 가져가시는 차주분 맞춰가지고 요거를 제작을 해주신다고 하거든요. 발키리스 주차 번호판. 왜 이런 게 있어? 배터리가 왜 있지? 그러네. <laughs> 불 들어와. 그래서 배터리가 들어있었구나. 자, 무려 3개나 주셨거든요. 지려버린다.
오.
아, 너무 많아가지고. CU 플러스 custom plastic cup holder 이제 트레이. 그리고 이거 아마 무선 충전이 되는 것 같은데? 무선 충전이 돼요. 뒤에 보시면 USB 케이블 꽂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네, 시거잭 USB 차지도 들어있습니다. 거의 뭐 산타 아닙니까? 산타 이 정도면? 또 있습니다. Maintenance 중요하니까 피카몰에서 요즘 가장 핫한 엔진 오일이거든요. 리스타 엔진 오일 전문 박사님이 직접 만드신 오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성비가 진짜 좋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실제로 평도 너무너무 좋고, 요거 넉넉하게 6리터 역시나 리스타에서 나온 엔진 오일 첨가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이 받아가실 수도 있잖아요. 요거 맥세이프 충전기입니다. 그러면 차에서 충전을 2대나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쁘더라고요, 이거 알파브라보. 그리고 또 있어요. 야, 검아웃을 무려 6통이나 줬습니다. 6통. 사랑하는 친구분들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내가 쓰고 싶은데?
우린 넣을 차가 없네.
피카몰 감사합니다. 마지막이에요. 카마루 매트. 오! 발 놓는 자리까지 이렇게 싹. 약간 이건 코일도 아닌 것이 천떼기도 아닌 것이 벨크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 좋다 이거. 매트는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빨리 교체를 해야 돼요, 이거. 이거 지금 다 파였잖아요, 지금 여기.
어, 그러네.
다 떨어져요, 이거 지금 이렇게. 아, 완벽 호환.
오, 너무 좋은데?
카마루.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바풀이를 위해 도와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이 지금 올라가면은 22일까지 저희 바풀이 신청 받거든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아직 신청하지 않고 간을 보셨던 분들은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 발표는 크리스마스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사연 꼼꼼하게 잘 읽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지금. 네, 그러면은 저희는 25일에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크리스마스에 만나요. 용바.